괜찮아, 여기?
Poquito algo. Mucho.
아, 이거
Doc- Doctor habla maybe very good.
two months. 어,
Yeah. Now only too heavy.
우리 형제갈비 갈비작업 이렇게 이대로 짝으로 나온다. 한국처럼 이렇게 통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한국도 제가 이번에 가갖고 알고 어, 이렇게 전용이 돼야서 가격이 된다. 공급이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야, 이 시장 한국에도 다 이렇게 이제 해서 납품이 되는 거야. 예, 옛날 통, 통돼지로 했잖아, 한국.
아니,
근데 그,
아니 얘네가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있을 때도.
아, 그랬나?
네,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
아니, 그거는 수입한 거고, 한국에서 하는 것도 직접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년부터 납품해야 돼.
아, 지금 잡을 때 이렇게 미국식으로 한다고요?
그 시설이 없어서 못하는 거야.
그러면 더 좋지.
야, 오늘 바쁜데 발레 내가 왜 중간 내가 나왔냐? 어, 갈비 드시러 오십시오. 아, 하고도 엘에이 한인타운에 있는 형제갈비.